네, 투자자의 관점에서 눈에 띄는 섹터와 종목 체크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에스엔에스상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오가고 있었는지 투자텔미와 함께 찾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오늘 전체적인 증시 흐름 타임라인으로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대별로 하나씩 살펴보면요. 먼저 어, 미국 정부의 셧다운 소식입니다. 트럼프 취임을 한 달 앞둔 현재 미국 정부가 셧다운 위기에 놓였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잠시 후에 텔레그램방 입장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고려아연의 경영권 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주총회 명부 폐쇄일인 오늘 장중에 주가가 백만 원을 깨지기도 했는데요. 불과 이 주 전에 이백사십만 원을 돌파했었던 점을 감안했을 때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했다는 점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루닛 역시 계속해서 사흘째 급락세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임원들이 어, 주식을 삼백억 원가량 블록딜로 매수를 했, 매각을 했는데 사전 공시를 피하려고 기준에 조금 못 미치게 수량을 설정했다는 게 꼼수를 썼다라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동종업체 뷰노도 함께 하락을 맞고 있고요. 이어서 조선주 보겠습니다. 오늘 가장 상위단에 자리하고 있는 조선 섹터인데요. 어, 국내 증시 흔들리는 가운데에서도 사 분기 호실적 전망에 힘입어서 버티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장중 최고가를 경신하기도 했고요. 이어서 정치 테마주가 또 눈에 띄었습니다. 오전에는 이낙연 관련주가 좀 시세를 분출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오후 들어서 이재명 대표가 국회에 참석해서 발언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시세를 분출해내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오리엔트바이오 상한가 도달하는 모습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점심 들어서는 에스비에스가 눈에 띄었습니다. 넷플릭스와 함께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는 소식에 힘입어서 주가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잠시 타임라인으로 짚어봤고요. 텔레그램방 본격적으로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텔레그램 방 들어와 보면요. 젤렌스키와 푸틴이 트럼프의 러브콜을 보냈다라는 소식 볼 수 있었습니다. 젤렌스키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는 strongman이다라는 언급을 하기도 했고 푸틴은 러시아는 언제든지 협력할 준비가 되, 되어 있다라는 말을 했는데요. 잠시 저희가 스타, 씨지로 정리를 해보면요. 푸틴과 젤렌스키 모두 트럼프의 손을 내미는 그런 발언을 했다라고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푸틴은 러시아는 타협할 준비가 돼 있다. 그리고 언제든지 트럼프가 요구를 한다면 회담에 나갈 것이라고 언급을 했고요. 젤렌스키 대통령 같은 경우는 트럼프는 strongman이며 그가 우리 편에 서주기를 바란다는 간곡한 또 호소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푸틴 대통령에 대해서는 정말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다라는 발언을 또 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젤렌스키와 푸틴이 연이어서 트럼프의 러브콜을 보냈다라는 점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두 번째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또 해보면요.
관련한 종목을 또 살펴보고자 특징주를 모아둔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봤는데요. 전진건설 로봇을 제외한 별다른 특징주가 눈에 띄지는 않았습니다. 전진건설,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에는 오 거래일 연속 계속해서 급등하면서 오늘 장중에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스톡으로 자세하게 짚어보면요. 폴라리스 에이아이와 전진건설 로봇이 각각 오 퍼센트 그리고 육 퍼센트대 현재 상승하는 모양새인데요. 이외에도 사실 우크라 종전 관련해서는 다른 종목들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라리스 에이아이와 전진 건설 로봇을 제외하고는 하락을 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 종전주 안에서도 흐름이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개별 모멘텀도 꼭 참고해야 한다는 점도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식 살펴보기 위해서 텔레그램 방 입장해 보도록 할게요. 이어서는 조금 전 제가 타임라인에서 말씀드렸었던 정부 셧다운 소식입니다. 자, 보시면 어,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임박했다. 트럼프 개입의 치킨 게임 양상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기사가 올라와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자세하게 또 텔레그램 방을 하나 또 참고를 해보도록 하면요. 두 번째 텔레그램 방 주식소리통에 입장해보면요. 연방정부 셧다운이 진짜로 현실화가 된다면 미국 증시에 큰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텍스트가 또 올라와 있습니다. 또한 이 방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근에 연방정부 셧다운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육일까지 한 차례 진행된 바 있다라는 점도 기록을 해줬고요. 이 당시에 역대 연방정부 셧다운 중 가장 최장 기록을 했었다라는 점 또한 참고할 수가 있겠습니다. 셧다운으로 증시 폭락한 이후에 빠르게 반등하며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지수가 십칠 퍼센트씩 빠진다는 것은 버티기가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점까지도 코멘트가 달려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이어서 마지막 텔레그램 방으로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어, 오늘 아침에 그리고 어젯밤부터 해서 계속해서 소식을 체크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미국 보조금 육천육백억 원이 확정됐고요. 당초 보조금 규모였던 사억 오천만 달러보다 늘어났다는 소식인데요. 이를 포함해서 총 투자금 오조 구천억 원으로 미국의 어드밴스드 패키징 공장을 건설할 예정이라는 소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 하반기부터 가동될 예정이고요. 미국에 처음으로 짓는 공장인 만큼 첨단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이 생산될 전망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 흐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오, 굉장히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 거래일째 하락세 이어가고 있는데요. 업황 우려가 여전하다라는 점에도 영향을 받았고요. 또한 간밤 새벽에 마이크론이 사 분기 실적이 부진했던 점에도 여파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삼성전자도 조만간 보조금 지급 규모를 확정 지을 것으로 보고 있는 만큼 주목해보면 좋겠습니다. 어, 국내 아이티 투톱을 포함해서 반도체 종목들 전망을 조심스럽게 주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 투자텔미에서 텔레그램방 세 가지 소식 전해드렸고요. 그럼 최현덕 매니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최현덕 매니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세 가지 소식 전해드렸는데 이 중에서 가장 주목해 볼 만한 소식이 있을까요?
네. 네, 아무래도 셧다운이 가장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시장이 지금 하락이 나온 이유가 바로 셧다운에 대한 우려감인데, 어, 이게 쉽게 말하면, 어, 정말 대형 악재가 될 수 있는 건데요. 또 다르게 말을, 말을 해보면은, 어, 금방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악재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이제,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어, 내일 오전까지 합의가 안 되면 이제 미국 정부가 일부 셧다운 들어가는 건데, 이게 원래는, 어, 공화당 지도부에서 합의가 됐던 겁니다. 근데 이걸 갖고 트럼프 당선자가, 어, 지금의 예산은 이 민주당을 위한 예산이기 때문에 합의하면 안 된다라고 이제 공화당 의원들이 협박, 그, 좀 겁박을 한 거고, 그러다 보니까 공화당 의원들이 다시 그걸 수정을 해갖고 이제, 어, 민주당하고 합의를 하려고 했던 건데, 이게 지금 합의가 안 돼서, 어, 일단 표결에 있어서 부결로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셧다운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다만 이 임시 예산, 임시 예산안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합의만 되면은 또, 어, 합의가 돼서 예산이 통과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내일 오전까지 시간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이 부채 한도 때문에 예산안 협상을 임박해서, 어, 셧다운 우려감이 있던 게 사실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항상 어떤 합의 불가 우려 때문에 시장이 출렁거렸던 거고 합의가 되고 나서 올라갔던 거죠. 다만 이번 같은 경우는 이 트럼프 당선자가 직접 개입을 해서, 어, 지금 합의를 안 하려고 하니까는, 어, 좀 그런 셧다운 우려가 더 커지는 거고요. 또 아이러니하게도 사실 트럼프 당선자는 아직까지 대통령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번 셧다운도 바이든 정부의 셧다운이다라고 하면서, 어, 거의 뭐 나몰라라는 식으로, 어, 지금 이 어떤 요구안을 받아들이지, 받아들이지 않으면 합의를 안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뭐 제가 볼 때는 뭐 오늘 밤이든 또, 어, 이십 일까지 합의가 안 된다 하더라도 주말 동안에 합의가 된다면은, 어, 다시 괜찮을 수 있는 건데, 그거는 사실 뭐 누구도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뭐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가장 최근에 했던 셧다운이 이천십팔 년도와 십구 년도인데, 그 당시 나스닥 지수가 팔천 포인트까지 올라왔던 게, 어, 셧다운 지속된 삼십오 일 동안 십칠 퍼센트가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상황에서 지수가 또 십칠 퍼센트 빠진다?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좀 우려감이 있는 건데, 그 당시에 상당히 좀 승승장구하는 그런 시장이었다 보니까는 나스닥 올랐던 거고요. 결과론적으로는 그, 그때 팔천 포인트였던 나스닥이 지금은, 어, 만 구천 포인트, 이만 포인트까지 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보면은 사실 셧다운 문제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는데, 어, 실제 이제 셧다운에 들어가게 된다면은 단기적으로는 좀 충격이 클 수 있기 때문에 시장도 우려하는, 시장 우려를 좀 하는 것 같고요. 그런 부분은 우리가, 어, 내일 오전까지는 좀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 어, 그렇다면 지금 뭐 현금을 만들어야 되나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어, 이게 당장 사라질 수 있는 악재이기도 하기 때문에요. 어, 각 종목마다 이제 뭐 조금씩 매도해서 뭐 현금 만든다? 그런 건 뭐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이것 때문에 뭐 모든 걸 다 팔아놓고 기다려보겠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사실 지금 상당히 애매하고 그런 불안한 시장입니다만은, 어, 좀 장기적인 시각에서 본다고 한다면은 그냥 지나갈 악재고, 어, 대형 악재지만은 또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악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편안하게 좀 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오히려 이럴 때는, 어, 우량한 종목인데 이런 어떤 셧다운 이슈 때문에 못 가고 있는 그런 종목들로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똑같은 손실이지만은 이런 어떤 셧다운에 대한 우려감이 없어졌을 때 금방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오히려 좀 더 선택을 집중해봤을 때, 어, 상당히 더 좋은 전략을 구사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지금은, 어, 좀, 어, 우량주로 선택을 집중했을 때, 어, 이 어려운 시기를 좀 지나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량주를 한번 집중해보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량주에 집중해보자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그 가운데 top pick 종목으로 어떤 종목 꼽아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정말 좋은 재료가 참 많이 나왔는데, 이 우리나라의 어떤 정치적인 문제, 그다음에 셧다운 문제 때문에, 어, 좀 억울하게 못 가고 있는 그런 종목을 좀 하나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현재가가 만 칠천칠백 원인데, 어, 두산 에너빌리티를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어, 원전 관련 종목, 어, 관-, 그 원전 관련 종목이고요. 상당히 또 우량한 종목입니다. 최근에 지배구조 이슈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그 지배구조 이슈도, 어, 일단은 이 자회사를 이제 매도하지 않기로 했고, 아마 조만간 두산그룹 차원에서, 어, 이 원전 투자에 대한 어떤 자금 확보 방안이 나올 것 같은데, 그 자금 확보 방안만 나온다 하더라도 꽤 큰 급등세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이 종목이 어떤 재료가 많이 나와 있냐면은, 어, 전 세계가 지금 친원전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친원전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 지금 이 소형 원전이 이제 핵심이 되고 있는 건데, 그 미국의 주요 소형 원전 기업들, 테라파워, 뉴스케일 에너지, 엑스에너지, 여기에 지금 주 기기 계약을 모두 해놓은 게 두산 에너, 어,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그러니까 뭐 계약을 할 것이다라가 아니라 이미 다 해, 그거 해놓은 건데요. 일단 뉴스케일 파워하고 이 주기 계약을 통해서 이미 작년부터, 어, 지금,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 주 기기 생산하고 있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미국 테라파워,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투자한, 어, 에스엠알 기업인데, 이 테라파워하고, 어, 주기기, 이 제작성 검토 등을 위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 지난번에도 엑스에너지하고 이십일 년도에 개, 그 맺은 계약에 따라서 지금 제작성 검토 및 시제품 제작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미국의 주요 에스엠알 기업에 다 기기를 공급하고, 어, 기기를 공급하기로 해서 작년부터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원전이 이 소형 원전 시대로 가고 있는 거고, 그 소형 원전 시대에 그 소형 원전을 시공하는 기업이 두산에너빌리티다. 미국 내에서도 사실 어, 어떤 설계는 되지만 시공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의뢰하는 건데, 그런 관점 본다면 어, 우리나라 정치적 이슈 때문에 빠졌던 부분도 있고, 이 셧다운 이슈, 이 시장 때문에 빠진 거지 종목이나 업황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그런 관점에서는 두산, 그, 어, 두산에너빌리티 보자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 손절가 만 육천 원인데 제가 볼 때는 시장이 좀 돌아선다면은 목표가는 훨씬 올라갈 수 있거든요. 다만 지금 시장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목표가 이만 사천 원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전 섹터 안에서 두산에너빌리티 top pick 종목으로 꼽아주셨으니까요. 목표 주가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무료 방송 일정도 함께 안내해 주시죠.
네. 네, 네 시에 무료 방송 있는데요. 어, 정말 이번 주도 그렇고 지난주도 그렇고 시장이 정말 어렵습니다. 아, 다만 이 연말을 지나면서 지금 진짜 뭐 제가 이 증시를 보면서도요, 어, 정말 모든 악재가 다 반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말이 있죠. 이 골이 깊을수록 산도 높다. 어, 이 골이 끝나고 나면요, 어, 높은 산, 아주 높은 수익이 지금 기다리고 있고, 그런 것들은 그냥 그 웬만한 종목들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우량주만 올라가거든요. 그런 종목들 좀 소개를 시켜드릴 예정이니까는 네 시에 시작하는 무료 방송, 어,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시고요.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 같은 경우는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로봇도 마찬가지고요. 어, 무료 방송 설명드릴 거니까는 네 시부터 참석하시고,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